하루하루 말하자.
안녕하세요. 노트북 구독자 여러분. 짜잔. <laughs> 신연아입니다. 이번에 들려드리고 싶은 곡은 별이 흐르는 밤이라는 제 노래입니다. 제 노래인데요. 이 곡은 뉴욕 물고기라는 분이 써주셨어요. 뉴욕 물고기라는 뮤지션은 약간 그 흑인 음악의 계보를 이어가는, 그리고 곡이 굉장히 아름다워요. 멜로디가 독창적이면서 아름다운 곡을 쓰시는 화가이신 분이세요. 분을 좀 알게 됐다가 그분의 음악이 너무 좋아서 몇 번 이렇게 또 사적으로 만나면서 제가 곡을 거의 뺏었죠. 이거 내가 부르면 아주 좋겠네 그러면서 제가 뺏은 곡입니다. 그 뺏은 곡에 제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좀 하고 싶었어요. 학교에 오래 있다 보니까, 특히 또 음악 학교에 있다 보니 뭐 일 학년 때는 굉장히 패기 넘치게 아, 나의 꿈을 이룰 거야 이렇게 들어오죠. 들어왔다가 한 삼 학년 좀 후반쯤이 되면 이제 현실을 슬슬 깨달으면서 다른 진로를 결정하겠다고 마음먹은 친구들이 나타나요. 그럴 때면 이상하게 저를 마주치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인사를 하고 쓱 피해간다든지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. 근데 되게 속상하더라고요. 꼭 음악을 해야만 뭐 학교에 들어온 이유를, 목적을 다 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저도 사실 불문과 나왔는데 지금 딴 거 하고 있잖아요. 네. 이렇듯이 뭐 본인이 원하는 걸 했다가 거기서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는 건데 그게 괜히 저한테 미안한가 봐요. 그리고 뭔가 또는 혹여라도 아, 내가 원하고자 하는 것에서 방향을 틀은 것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됐어요. 그리고 어, 저는 사실 그래요. 뭐 음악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또 우리나라 국내 음악 관련 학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. 그 모든 학생들이 다 음악을 할 수는 없죠. 현실적으로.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은 거지 음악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시장의 구조상 좀 제한이 돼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실패했다거나 낙오했다거나 아, 인정받지 못해서 내가 실력이 부족했다거나 이렇게 다르게 생각하는 게 좀 마음이 아팠어요. 그리고는 졸업을 하고 나서도 또 아, 음악을 전공했지만 다른 것을 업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모든 많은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었어요. 무엇을 하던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빛이 나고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어, 그래서 별 얘기를 넣었고요. 또 별이 흐르는 밤은 그런 진로를 변경할 때 얼마나 마음이 안 좋았겠어요. 이렇게 밤하늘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을 것도 같아요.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눈으로 바라보는 별은 별빛이 이렇게 좀 흐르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별이 흐르는 밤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. 또, 어, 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학교에 있은 지가 십육 년 차인데 그동안 저보다 먼저 생을 마감한 친구가 벌써 두 명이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또 보면서 야, 정말 삶에서 중요한 게 뭔가. 어릴 때는 저보다 음악이 더 중요했어요. 내 인생보다. 그런데 그게 옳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돌이켜보면 지금의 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사랑하는 음악도 여러분들보다는 더 훌륭할 수 없다고 말하, 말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것을 하던 못하던 우리가 그냥 존재로서 행복한 게 더 중요한 거지, 그거를 한다고 또는 성공했다고 또는 뭐 하지 못한다고 또는 실패했다고 해서 인생에 그렇게 커다란 문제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별이 흐르는 밤을 불러보고 싶습니다.
어떻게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? 여린 너의 마음에 담긴 고단한 그 고독을 맑은 미소로 감추고 사는 동안 먼 길을 홀로 떠나려. 하루하루 멀어져 간 날 너의 눈물 속에 가려진 작은 별빛이 보였는데 그 어느 곳에서 다른 모습이라 해도 그대는 빛나고 있죠. 나의 눈물 속에 가려진 작은 별빛이 보였는데 그 어느 곳에서 다른 모습이라 해도 그대로 빛나고 있기.